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뭘 설치해야 되냐면 톰캣이라는 걸 설치를 해야 되는데, 자, 여기다가 여러분 톰캣 검색하세요. 톰캣. 음, 아파치 톰캣이라고 되어 있죠. 어, 얘 들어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보면 톰캣 버전 십이 있고 십일이 있는데, 이제 좀 안정성 있는 버전은 보통 이제 십 버전 해가지고 이제 안정성을 띠는데, 음, 어, 십 버전. 그래서 십 점 일 점 사공 버전이 이렇게 있습니다. 요거 그냥 설치하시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최신 버전은 보통 거르고 봐요. 어, 거르고 보기 때문에 그냥 톰캣 십 버전 여러분들 설치하시면 되고요. 그냥 요거 들어오세요. 링크 드릴 테니까 요거 들어오시고, 자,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제 뭐가 있냐면 코어가 육십사 비트 윈도우 zip이 있어요. 우리가 설치해야 될 건 요겁니다, 여러분들. 네, 요거 클릭하면 알아서 다운로드가 되거든요. 그래서 요것도 못 찾았다 하신 분들은 어, 제가 이제 알집으로, 아, 이거 못 올리네요. 알집으로 못 올리네요. 자, 그래서 강사는 이거 잘라내기 해서 어, 강, 여러분들 워크 폴더 있죠? 워크 폴더에서 이제 관리를 하잖아요. 음. 자, 그래서 저는 여기 JSP 프로젝트라고 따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. 어, 뭐 여기 보면 여러 가지 버전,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 다 삭제할게요. 음, 여기다가 이제 V, 컨트롤 V에서 요거를 그대로 가져올 겁니다. 뭐 이거는 여러분 육십사 비트 zip을 가져오셔도 되고, 아니면 그냥 요거 zip 해서 요거 가져오셔도 상관없거든요. 요걸 가져오든 요걸 가져오든 그냥 메뉴에 있는 거 그냥 가져올게요. 메뉴에 있는 거 쓰세요, 여러분들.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다운로드 폴더에 요거 그대로 잘라내기 해서 아까 말했던 워크 폴더 JSP 프로젝트라고 저는 만들어 놨어요. 여러분들도 JSP 프로젝트라고 만들어 놓으세요. 자, 그러면 요거를 압축을 풀, 풀어도 되고 안 풀어도 되고 상관없는데 그냥 압축을 풀어 놓을게요. 여기에 풀기에서 압축을 푸시면 어, 이렇게 생성이 되겠죠. 음, 여기. 음. 자, 그래서 요게 있어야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제이에스피를 사용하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어, 그래서 요게 있어야 돼요. 톰캣 서버라고 보시면 돼요. 톰캣. 음, 톰캣 서버. 음. 그래서 뭐 톰캣이 뭔지 궁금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뭐 이거 검색해서 어, 보시면 되는데, 근데 그것까지 굳이 볼 필요는 없어요. 톰캣이 뭐냐, 아파치와 뭐 톰캣 뭐 이런 게 있는데 요거를 한 번만 읽어보시면 돼요. 그래서 뭐 톰캣 뭐 이런 게 있어요. 아파치가 있고 뭐 톰캣이 있고 뭐 웹서버, 웹 컨테이너의 결합이다. 어, 뭐 servlet 컨테이너다. 뭐 그래서 어, 와스, 일반적으로 성이 와, 와스라 해서 Web Application Server라고 얘기하거든요. 음. 그래서 나중에 스프링 부트라는 걸 하면 스프링 부트는 기본적으로 톰캣이 내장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제이에스피와 뭐 servlet 처리, servlet 수명 주기 뭐 이런 요청 유알엘을 뭐 코드로 매핑하거나 뭐 이런 것들을 쓴다. 그래서 톰캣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팔공팔공 포트라는 걸 이따가 쓸 건데 어, 이게 사용이 가능해집니다. 어, 그래서 어, 웹서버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톰캣이라는 게 필요하다.
그냥 이렇게 이해하세요. 아, 웹서버를 사용할 거면 톰캣이 필요하구나. 지금은 그렇게만 이해하셔도 됩니다. 여러분들이 뭐 요거까지 내부적으로 뭐 이게 어떻게 작동되고 뭐가 뭐 이거 이렇게 되고 어 몰라도 돼요. 여기 보면 이 사람도 이제 육십사 비트 뭐 이렇게 어, zip을 설치해라. 그러니까 코어의 부분에 요거 설치하면 된다라고 되어 있죠. 음. 그래서 그냥 이제 zip을 하게 되면, 왜냐면 이제 요게 용량이 커서 그래요. 그래서 둘 중 하나만 해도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 어, 구조가 어떻게 되고 이런 거 여러분들 몰라도 돼요. 어, 그거까지 뭐 여러분들이 알고 싶진 않잖아요. 음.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뭘 설치한 거냐면 톰캣을 설치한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가져오시면 됩니다.